난 항상 혼자였어. 내가 가진 이 아픔 너무 부끄럽고 수치스러워. 누구도 치료하지 못한, 누구에게 말 못할, 날 구원해 주신, 날 치료해 주신 그분이 저기 저기에 계신 저분, 그분께로 가면 나, 나 구원받을 수 있어. 난 살고 싶어.
예수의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저를 믿으니 죽은 자를 살리신 표적을 행하신 후에 이로 인하여 대제사장들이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였다.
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여기 머물러 깨어 기도하라. 아버지여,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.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.
랍비여.
저자가 예수다! 잡아라!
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소하느냐?
데려가라. 십자가에 못 박아라.
아버지여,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. 저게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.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. 여자여, 보소서, 아들이니이다. 보라, 네 어머니라. 엘리, 엘리, 라마 사박다니. 내가 목마르다. 다 이루었다. 아버지여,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. 마리아야,
정녕 나의 주시오니까?
날 만지지 말라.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못하였노라. 나의 부활을 전하러 내가 너를 데리러 올 그날까지 이 사명을 잘 감당하여 주기를 부탁하노라.
주께서 부활하셨어요.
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기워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한 것을 기억하라.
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.